자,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복싱 홈 트레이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복싱 기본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을 먼저 발끝이 1시와 2시 바라보고, 자, 몸도 상체도 1시, 2시 쪽으로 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시선만 정면으로 보세요. 자, 두 손을 앞으로 나란히 했을 때 오른손은 주먹을 쥐어서 가슴에 맞고 왼손은 눈썹 높이로 이렇게 들어줍니다. 지금 이게 복싱의 가장 기본 자세입니다. 여기서 이제 잽을 배워보겠습니다. 잽, 왼손 잽, 잽, 잽. 그다음에 스트레이트, 오른손 칩니다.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주실 때는 다리 회전, 다리, 허리, 어깨가 회전을 주면서 파워 있게 뻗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1, 2, 1, 2, 1, 2. 자, 그 다음에 기본 자세에서 이제 훅을 배우겠습니다. 훅. 훅은 훅, 훅. 훅을 칠 때는 상대방의 이 얼굴, 턱을 노리면서 치는 타격 자세인데요. 90도로 꺾어주는 거예요, 주먹을. 90도로. 탁, 탁, 훅, 훅. 자, 그 다음에 어퍼컷. 어퍼컷은 상대방의 턱을 아래에서 위로 치는 겁니다. 어퍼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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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퍼컷. 자, 이 세 동작을 가지고 지금부터 집에서도 얼마든지 즐길 수 있는 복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텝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스텝은 앞뒤, 전진 스텝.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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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뒤. 자, 여기서 자, 시계로 따지면 12시, 1시, 2시, 3시, 4시, 5시, 6시, 7시, 8시, 9시, 10시, 11시, 12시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잽, 잽 하면서 돌면서 1시, 2시에 잽을 때리고 3시에서는 원투를 때립니다. 잽, 잽, 1, 2, 잽, 잽, 1, 2, 잽, 잽, 1, 2, 잽, 잽, 1, 2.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 2를 했으니까 3도 한번 해볼게요. 잽, 잽, 1, 2, 3, 잽, 잽, 1, 2, 3, 잽, 잽, 1, 2, 3, 잽, 잽, 1, 2, 3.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4 가겠습니다. 4. 잽, 잽, 1, 2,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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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이게 원투로 할 수 있는 자세고요. 자, 이번에는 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훅은 원투와 훅을 같이 섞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잽, 잽, 1, 2, 훅, 훅. 잽, 잽, 1, 2, 훅, 훅. 잽, 잽, one, two, 훅, 훅. 잽, 잽, one, two, 훅, 훅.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원투 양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퍼컷 한번 해보겠습니다. 잽, 잽, one, two, 어퍼, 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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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one, two, one, two, 훅, 훅, one, two, 어퍼, 어퍼. 이 세 가지를 사용을 해서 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리듬 복싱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를 섞어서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잽, 잽, one, two, 훅, 훅, 어퍼, 어퍼. 잽, 잽, one, two, 훅, 어퍼, 어퍼. 잽, 잽, one, two, 훅, 훅, 어퍼, 어퍼. 잽, 잽, one, two, 훅, 훅, 어퍼, 어퍼.